이기고 가자!
바로 바로 쏜다. 바로 쏜다.
와!
괜찮아. 너무 멋있다. 괜찮아, 피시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괜찮다.
좋아, 좋아. 집중해!
됐다. 어, 맞지?
나이스!
너무 어이없어.
이렇게 한 골 먹고 시작하는 스노우파인 화이팅!
어이없어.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만 가라, 앞으로만.
애들 응원한다. 아이, 귀여워.
그렇죠. 역전이죠.
다른 팀 앞에서
우리 기세로.
앞에!
유준아.
나이스! 나이스! 피시 화이팅! 스노우파인 화이팅!
이거 진짜 딱 3명 세우고 가운데 비우고 앞에 2명 딱
저 같은 건
세우고 앞에서 받아서 먹고
같이!
나이스, 나이스!
근데 우리
됐다! 됐다!
좋아, 좋아!
가자! 좋아, 좋아! 슛!
미쳤다, 미쳤다.
자, 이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제 편안하게. 자, 피시 화이팅!
좋아, 좋아.
붙어!
가자.
좋아! 됐어, 두 번 안 당해. 오, 피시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민수, 민수, 민수. 민수. 와, 민수 미쳤다. 애들 다 미쳤다.
미쳤다, 진짜. 파이팅!
피시 집중!
너무 잘한다. 우리 카드니까. 좋다.
됐어.
밀어줘.
그렇지.
그렇지. 됐다.
그렇지. 그렇지.
됐다, 이거.
안으로!
돌아. 어.
아이.
도는데.
유진 아빠.
야,
여기다!
동아야.
사이드만 막아.
그렇지. 오, 좋다. 동아도 많이 충분했다. 밀어줘, 밀어줘.
됐어.
한 번 더. 그렇지. 동아.
잘했어, 잘했어.
좋다, 좋다. 우리 좋다.
동아 화이팅! 똑같이, 똑같이.
잘한다, 잘한다!
가자.
뛰어! 코라, 코라, 가자!
아이고, 동아, 유진.
가자, 가자.
그렇지.
어!
됐다.
됐다.
가자.
동아, 좋아. 주야, 주야.
남자 만났네. 전유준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다.
전유준 이겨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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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겨내야 돼. 저 뒤에요, 저 뒤에.
더 뒤에, 더 뒤에.
저 뒤에, 저기 앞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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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에! 스노우파인 화이팅!
앞에서 커트해야 된다.
아니,
얘 위험한데?
그냥 들어가 버려.
동아야, 뛰어!
동아다!
아니야, 아니야. 유진, 유진, 유진 가면 돼.
됐다. 그렇지.
가자.
유진아.
오.
끝에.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가자! 아직 살아있어!
와, 억울하다. 괜찮나? 끝까지. 그렇지.
좋다!
좋아!
한 번 더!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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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동아, 그래도 커버했어. 동아, 커버했어. 아까 수비하라고 하는 게.
가자!
좋다.
됐다! 올려, 올려라!
와, 좋다. 우리 좋은 거 뛰었어. 너무 좋다.
나이스!
빨리 올라와야 돼.
우리가 이긴다, 이긴다. 아, 사다리 첫 골 그게 저기 골 아, 뭐냐, 그게 되겠네.
쉽게 가자.
지금 한 골 딱 넣어버리면 끝나는 건데.
지금 분위기 올랐는데.
뭐야, 공이.
아까처럼 약간
비시 화이팅!
됐어. 돌았어. 유준아. 오.
Nice, nice, nice!
안 맞았나?
스노우파인 화이팅! 그렇지, 동아야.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오, 좋다.
앞으로, 앞으로!
됐어!
좋다. 그대로 빼. 그렇지.
됐어!
아!
오, 민수 나이스! 민수 좋아! 집중!
어!
헤헤헤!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지우야.
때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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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살려라, 살려라.
그래, 살려. 오!
가, 가, 가!
아.
지아 뻥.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스노우파인 화이팅!
동호야, 골대 쪽으로 막아야지. 그렇지. 동호고.
한 번 더. 그렇지.
아, 저 가운데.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밀어줘, 밀어줘.
가자! 됐어. 동호야.
어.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좋아, 좋아.
될 것 같은데.
아! 붙어!
동호야.
좋아!
오, 좋다, 좋다.
나이스. 됐어.
나갔어, 살아.
우리고, 우리고. 오케이! 좋다. 자, 한 골만 딱 넣자.
형들이 무슨 형들이가?
얘들도 수비가 장난 아니야.
수비가 3명이나 있어가지고.
수비가 3명이나 있어.
스로잉이야?
집중해.
가자!
나이스!
야강야강 깜짝
가자!
수비 안 될 것 같아.
이겨내, 이겨내! 코너킥이야? 아, 또 스로잉이야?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아!
동아, 동아, 동아.
좋아!
지아 동아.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잘했어.
오, 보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됐다!
그렇지! 뒤에, 뒤에!
여기 불안하다. 때려야 된다. 좋아!
그래, 힘 빠졌다, 지우야.
괜찮아. 나도. 오케이.
2분 있으면 전반전 끝나요.
아, 그래? 아, 늦게 끝내야 되는데?
우와, 좋다.
좋아! 됐다!
바로 한 방에. 누가, 제발, 누가.
가, 가.
그렇지.
가자!
그렇지. 드리블.
끝까지. 됐어.
됐다.
가자!
야, 지금 됐다.
공격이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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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우와. 퍼스트 터치. 됐다.
헤이, 아무도!
아이고.
끝까지! 화이팅!
안 된다. 아, 안 된다. 힘이 빠져서 안 된다. 힘이 빠져서 안 된다.
그냥 돌리면 되는데.
너무 거칠어요.
아니 근데 뭔가 결승전 심판 선생님이 되게 몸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지우야.
아까 막 조심해 이거 때린다니까.
골대로 가자.
할 수 있다, 최승현.
골대로 가자.
아, 이거 중거리 슛 이거 너무 됐다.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이거.
스노우파인 화이팅!
가자, BC.
근데 우리는 또 팀력이 안 밀려요.
그렇지. 보여주자, 보여주자.
잠깐, 잠깐, 잠깐. 뭐야? 됐다, 이거. 민사 빼줘, 빼줘. 좋다. 슈슈.
자!
모두 세컨이나
맞아. 민수군!
압박, 압박.
수비가 3명을 섰으니까.
압박해.
가자. 다시 공격.
됐다! 넣었다! 넣었다!
정말 미쳤다. 오늘 미쳤다. 찔러줘, 찔러줘.
됐어!
됐다.
가!
그냥.
잘하네.
잘한다.
동아야, 그냥 욕심 내라!
지우야 헤딩.
가!
나이스.
가자.
그렇지.
좋다.
됐어!
아, 정말 패스 슈팅 한 번 한 골 아니, 지날 것 같아.
기다렸다.
각이 안 나왔나 봐.
1대1이야. 그러니까 자기도 마음이 급해 지금.
됐어.
가자.
한 번 더.
반대, 반대.
용식.
아이고.
아.
아, 또.
어쩔 수 없어. 파울 맞지 뭐. 어쩔 수 없어.
민현아 올려.
아, 정말 끝났다.
갑자기 조용하시네.
이거 때리고 끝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먹으면 안 돼. 절대 먹으면 안 돼.
예, 동.
동아 보면 안 되겠다.
스노우파인 화이팅!
뿌리면 뛰어오면 되니까.
됐다, 됐어, 됐어, 나.
잘 됐다. 나와라.
동아야, 가, 동아야.
동아 나와라.
아!
나이스.
그래도 우리를 파악했네.
그래.
가자!
잘했다.
잘했어. 좋아, 좋아.
찬스 오늘 더 생길 수 있어, 이거.
아, 안 올라왔다.
자, 올라오면. 피시 화이팅!
집중!
피시 화이팅!
높은 차.
오!
그렇지.
가자!
똥.
그치? 아.
용치.
가자!
동아야!
밀리지 마!
그치? 됐다.
때려, 때려. 용치 때려.
와.
와, 꽃발이 한다. 아, 그럼 밖에 나가는 거.
안 맞았잖아.
아, 쟤네가 맞았는데.
아, 그 약간 주책지게.
아, 우리 코치님들은 코너킥이라고 하는 거고 심판 아니라고 하는 거고.
스노바이라이트!
중원을 못 넣는다. 됐어. 옆으로, 옆으로, 사이드로.
때리라!
주야, 끝까지.
같이 도와야 돼, 이거.
그렇지.
붙어줘! 붙어줘! 그래!
와, 볼 진짜 유진이다, 유진이다, 지금.
싸워, 붙어!
슛.
가자!
아니야, 괜찮아, 화이팅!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돼. 화이팅이야!
야, 지금 좋다, 지금 좋아.
아, 씨, 너무 중간이었어.
지우야. 그렇지. 좋아. 됐어, 끝내준다.
때려, 때려. 그래, 좋다, 민수야.
아니, 좀.
와, 민수 미쳤다.
야, 요번 경기는 민수 경기다.
코너킥, 코너킥.
민수가 뭔가 좀 있다. 자, 민수가 이번에 이겨야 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겨야 된다.
집중해.
민수가 이겨야 된다, 이거는. 지우야, 준비해라.
나이스!
지우야, 온다. 동아 수비해줘야지. 동아 해줘야지. 지우야, 붙어.
가자! 가자!
용, 용 뛰어. 우와, 빠르다.
가자, 눌러, 눌러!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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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희서봐, 붙!
지우야, 세컨 볼 조심. 봐봐.
어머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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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얘 볼 세다, 볼 세다.
오케이, 커트 다 공격에 다시.
희서봐, 뛸 준비. 뛰어!
좋다, 좋아.
가자!
그렇지.
가자!
지우야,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니서!
뒤에, 뒤에, 뒤에.
끝까지 뛰어!
너무 좋다.
산책 나왔어, 임마.
그렇지. 애들.
끝까지 가! 끝까지 가라고! 앞에 가!
그렇지.
붙어!
그렇지.
꽁차!
와!
이것도 중거리야 이제. 와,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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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간 많아.
뭐야?
가자, 우시 가자.
이수야, 니 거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됐다.
힘내자! 피시 화이팅! 가자! 가자!
그렇지, 우진이 이겼다.
가자! 파워, 파워, 파워!
와, 민수다, 유진이.
스노우파인 화이팅!
크로스 봐, 크로스 봐, 크로스 봐, 크로스 봐! 크로스 봐!
희섭아! 안희섭! 뒤로 가라고! 뭐 말이 저리 많노? 시끄럽네, 그. 아이, 참네.
크로스 봐, 크로스 봐!
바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골대 맞춰, 골대 맞춰, 골대! 골대!
오.
그렇지. 야.
잘한다. 스노우파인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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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주야, 끝까지 넣어, 끝까지.
희섭아!
우리 거라고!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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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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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그렇지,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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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아니야,
주야, 부기 전까지 하는 거야.
끝까지 뛰어!
피시 집중!
슈래. 골로 때려, 골로. 골로 때려, 골.
거기, 거기, 거기. 유준아, 거기 있어.
골대 봐.
좋다, 좋다.
이쪽, 이쪽, 이쪽.
그래!
와!
괜찮다, 괜찮다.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하면 돼. 집중해.
집중해!
이게 누가 다친 거야? 안 되는데.
예.
지우야, 날려버려!
크로스바, 크로스바, 크로스바.
지우야, 날려버려!
집중해.
와! 골대 나이스!
끝까지 붙어! 잘하고 있어!
어.
잘한다! 스노우파인 화이팅!
그렇지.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됐다! 넣었다! 앞으로! 그렇지! 됐다! 아! 빨리!
역시 막아, 역시 막아, 역시 막아, 막아.
어! 이거!
빨리 유준아, 유준아! 그렇지!
뛰어!
동아야, 동아야!
안 돼, 안 돼.
자!
와.
야,
화이팅!
됐다! 이소 역시! 아!
지우야, 정확하게 멀리! 지우야, 용치! 지우야, 용치!
스노우파인 화이팅! 끝까지 뛰어! 끝까지 뛰어!
어. 연기, 연기!
그래.
어! 아!
안 파인 화이팅! 그래!
야!
그 자꾸 앞으로 나가면 안 보이는데. 카메라 앞에 섭니다, 나도. 스노우파인 화이팅!
간다. 넣자. 아, 길다. 와, 얘네들 진짜 잘한다.
가지! 됐다!
스노우파인 화이팅!
다 흘리네, 다 흘리네. 잘하니까 괜찮을 거야. 유나, 앞으로 가지 마. 조용, 조용, 조용. 조용해, 조용해. 중요하다, 중요하다. 유나야.
화이팅!
와!
목소리 안 나오니까 그런 식이 많죠.
나이스!